슈, 슈퍼호박 작가
위니 슈퍼호박 작가 이지윤.
김나윤입니다.
옛날 옛날에 위니라는 마녀가 살고 있었어요. 위니는 채소를 참 좋아했어요. 특히 호박을 좋아했지요. 그래서 호박 스프와 호박떡을 많이 먹었지요. 호박을 많이 사가지고 와야지, 위니가 말했어요. 위니는 채소를 지팡이에 실을 떼었어요. 우당탕 채소가 떨어질, 떨어지고 있었어요. 아, 큰일 났다. 할 수 없이 그냥 돌아왔어요. 이야옹. 어머, 미안해, 위너. 근, 근데 왜 이리 깜깜하지? 위니는 창문을 보았어요. 아! 큰 호박이 있잖아. 위니는 신이 났어요. 그런데 혼자 먹기는 심심한 것 같았어요.
그래서 위니는 호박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. 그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멋진 옷을 입고 우르르 몰려왔어요. 어? 아직 준비도 안 했는데, 위니가 말했어요. 그러자 사람들이 호박을 다 같이 옮기자고 했어요. 영차 영차. 드디어 다 옮겼어요. 사람들이 말했어요. 이제 호박을 가져갑시다. 사람들이 우르르 줄을 섰어요. 우와, 되게 맛있겠다. 드디어 다 팔렸다. 위니가 말했어요. 양. 위너가 실, 실망한 표정으로 위니에게, 위니에게 다가왔어요. 위너, 왜 그래? 영영. 뭐라고? 호박이 먹고 싶다고? 어? 여기 한 조각이 남아있네. 위너야, 너 먹어. 영. 위너도 싫지 않나 봅니다. 끝! 끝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